네, 안녕하십니까. 수리양중고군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A21 SM-A217 배터리 교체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A21 배터리를 교체를 하시려면은 후면 케이스와 베젤 케이스를 분리를 하셔야지만 배터리를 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분해에 앞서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후면 케이스를 분해를 하실 때 지문 센서 케이블이 이쪽에 달려 있는데 분해를 하실 때 너무 급속하게 분해를 하시다가 보면은 케이블이 찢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케이스를 분해를 하실 때 안에 있는 FPCB 케이블이 손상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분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케이스를 분해를 하시려면은 베젤 케이스와 후면 케이스 이 사이에 얇은 헤라를 집어넣고 조심스럽게 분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플라스틱 헤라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뜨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분해가 한결 수월해지실 것 같아요. 지문 센서 케이블이 있는데 이 케이블이 찢어지지 않게끔 조심스럽게 들어 올려 주셔야 되고요. 베젤 케이스에 있는 각종 안테나도 손상되지 않게끔 헤라를 주의 깊게 집어넣고서 분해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후면 케이스가 분해가 됐고요. 바로 배터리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젤 케이스를 분리를 하시려면은 유심 트레이 먼저 분해를 해주시고, 베젤 케이스 분해를 하시려면은 유심 트레이 있는 부분, 요 부분부터 헤라를 이용을 해서 분해를 해주시면은 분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케이스 외곽을 이렇게 손톱으로 밀으셔도 이렇게 쉽게 분해가 될 거예요. 배터리를 분해를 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해 주셔야 될 부분은 배터리 연결되어 있는 배터리 커넥터 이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해 주셔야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PCB 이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톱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손톱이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쑤시개나 플라스틱 헤라 그런 걸로 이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갤럭시 A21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후면에 굉장히 강력한 양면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데 그냥 떼시게 되면은 어려울 것 같고요. 솔벤트를 배터리 상하 좌우에 골고루 주입을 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은 배터리 분해가 한결 수월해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배터리 분리하실 때 너무 뾰족한 도구로 배터리를 분해를 하시게 되면은 배터리가 손상이 되어서 폭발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뾰족한 도구는 피해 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배터리 결합을 하실 때에는 배터리 커넥터를 먼저 결합을 해주시고 배터리 상하 좌우를 규격에 맞게끔 이렇게 다시 조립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배터리 커넥터를 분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새 배터리를 부착을 하실 때에는 새 배터리가 이 케이블이 정확하게 이렇게 맞물리게끔 나오는 경우가 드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조립을 하고 나서 규격에 맞게끔 배터리를 조립을 하시게 되면은 보다 쉽게 자리를 잘 잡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커넥터를 또 분해를 했던 이유는 다음에 FPCB를 결합을 해주셔야지 되는데, 배터리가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쇼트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넥터를 제거를 하는 이유입니다.
케이블을 조립을 했고요. 다음엔 다시 배터리 커넥터를 결합. 요 순서대로 하시면은 수리가 괜찮으실 거예요. 다음에는 베젤 케이스를 결합. 다음에는 후면 케이스를 결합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 가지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후면 케이스를 분해를 한번 해봤었거든요. 그때 처음에 분해를 했을 때 제가 지문 센서에 있는 케이블을 끊어 먹었어요. 이 부분이 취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끊어 먹은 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주의 영상을 다루도록 할 거고요. 베젤 케이스, 후면 케이스를 결합을 하실 때 이렇게 결합을 하시게 되면은 케이블을 결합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한 가지 팁을 먼저 드리자라고 하게 되면은 후면 케이스에 있는 지문 센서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시면은 제거가 쉽게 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거를 먼저 제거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자리를 잘 잡으시고 이렇게 결합을 먼저 해주시고, 이렇게 결합을 해주신 다음에 후면 케이스를 지시면은 쉽게 결합이 되실 거예요. 후면 케이스가 한번 분해가 됐었기 때문에 접착력이 떨어졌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B7000 접착제를 이용을 해서 배터리 케이스에 골고루 도포를 해주시고 결합을 해주시면 수리가 완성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아까 분해하셨던 유심 트레이를 결합을 해주시면은 배터리 수리가 완성이 됩니다. 베젤 케이스가 조금 더 견고하게 붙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넓은 집게를 핸드폰의 상하 좌우에 골고루 찝어주시고 기다려주시면은 배터리 교체가 성공되실 거예요. 이렇게 기다려주시면은 배터리 교체가 완성됐습니다. 수리 잘하시고 오랫동안